안녕하세요, 따봉쌤입니다. 아, 여기는 비닐하우스 아니고, 아, 확실히 밖에보다 덥네요. 야, 비가 그치고 나니까 확실히 너무 덥습니다. 자, 여기 보이는 거는 방울토마토죠. 어, 그런데 좀 크기 차이가 보이시나요? 여기 왼쪽 게 조금 더 크고 이게 좀 작습니다. 어, 왼쪽 거는 전에 일반적인 방법으로 키운, 키운 방법으로 심었던 거고, 오른쪽은 깊이, 그러니까 눕혀 심기가 요새 유행하길래 아주 깊이 심어서 봤었는데, 어, 어떻게 되냐 보니까 일반적인 방법으로 심었던 게 오히려 더 잘 큽니다. 그리고 화방도 더 좀 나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 조금 차이가 납니다. 그래서 일반적인 방법으로 키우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요 앞에 왕토마토도 그렇습니다. 더 큰 게 일반적인 방법, 좀 작은 게 깊이 심었던 거. 그래서 여러분들, 어, 심으실 때 눕혀 심기 굳이 안 하셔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조금 더 이제 실험을 더 해봐야 되겠지만, 어, 왕토마토하고 이 방울토마토를 해봤을 때, 어, 일반적인 방법으로 하는 게 더 나았습니다. 저는 그렇습니다. 근데 아닐 수도 있겠죠. 그래서 굳이 눕혀서 심다가, 어, 오히려 뭐 줄기가 다쳐 가지고 뭐 죽인, 죽는 일도 좀 발생하기도 하고요. 그래서, 어, 일반적으로 보는 방법으로 키우는 게 더 낫지 않나 라는 말씀을 또 드립니다. 이거 보세요. 어, 토마토 잘 자라고 있죠. 그래서 뭐 눕혀 심기, 깊이 심기 한 게 더 낫다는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. 오히려 성장이 조금 더 더딘 것 같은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방법으로 심으시기 바랍니다. 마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따봉.